왜 이래, 이분들? 네, 일본에서 이렇게 뭐그이션을 해도 쓰레기차들이 정말 많아요. 벤츠는 쓰레기차를 따라서 쓰레기 매립장으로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쓰레기 매립장에 오게 됐습니다. 어, 벌써 두 번째 방문인데요. 야, 이거 참. 올 때마다 자, 길이 좀 험하긴 험합니다. 네, 여기가 이제, 쓰레기 종말 처리장인 것 같은데, 우리나라로 따지면, 뭐, 매립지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오케이. 네, 여기는, BNTN 쓰레기 매립장 및 쓰레기 처리장입니다. 꽤 넓은 부지에 지금 조성되어 있는데, 일반인들은 좀 들어오지가 못하는데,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뭐 허가 받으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고요. 일반인들은 여기 관계 부처 여기 공무원들에게 신고를 하고 허가를 받은 다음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쓰레기 처리장이 있다 보니까 어, 인근 마을이 완전 뭐 쓰레기 마을처럼 돼서 이분들은 이렇게 월급을 받으시는 게 아니고. 여기서 쓰레기, 분리수거가 안된 쓰레기를 여기서 분리를 해서 가져가셔서 파시는 겁니다. 고철, 뭐, 깡통, 페트병, 뭐, 기타 등등 돈 되는 거는 전부 파시고요. 방금 쓰레기차가 왔다 갔는데 이 와중에 이제 좀 쓰레기를 분리를 하시는 겁니다. 돈될 만한 거는 다 찾으시는 거죠. 아, 이야, 우와이 오우... 파리 보세요. 와, 와우... 악취가 어마어마합니다. 어우. 으... 오우... 지만 이분들에게는 이게 돈이고 생명입니다. 네또 <laughs> 사바이디. 할머니께서도 와서 일을 하시고 사바이디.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응암응암 사바이리. 사바이리. 허. <laughs> 룩, 룩사와? 킹카울레오버? 양. 무다의 킹님? 짱아이. 짱아이. 이 일을 하시면서 네. 네. 실내지만 네. 음, 하루에 대략 얼마 정도 이걸 팔아서 버실 수 있는지 네. 아, 김주인의 신한센 정도. 아, 일주일에 이렇게 네. 매일 나와서, 네. 어, 이렇게 일을 이렇게 하셔서 이거를 파시면은 네. 40만 원 깁에서 50만 깁 정도. 약 우리나라 돈으로 4만 원에서 5만 원. 주급이죠. 주급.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에 4에서 5만 원 정도 버신다고 합니다. 한달 해야 잘 버셔야 한 20만 원 버시겠네요. 200불 안쪽. ข้าวปุ้นข้าวปุ้นเด้อข้าวปุ้นเด้อฮกพันข้าวปุ้นฮกพันกีบข้าวปุ้นหลักสามสิบหกเด้อข้าวปุ้นหลักสามสิบหกข้าวปุ้นแซ่บเด้อหลักสามสิบหกเอข้าวปุ้นแซ่บแซ่อร่อยน่ากินยาอร่อยดีโอ้หากลายอาหารร่าอาหา 자, 이걸로 이제 쓰레기를 또 밀어버리나 봅니다. 이야, 이 쓰레기 산에 지금 제가 올라왔는데요. 아, 답이 안 나옵니다. 답이 안 나와. 이 엄청난 쓰레기. 우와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 악취가 심각합니다. 지금 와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신 참 마스크를 쓰는 상황인데 이 냄새는 어마어마하네요 사바이디 깜랑 햇냥 팍폰팍폰 잉카 올레버 양, 양 Ơ, <coughs> loài, hơn loài hơn <coughs> <coughs> uh. yeah. Dạ, 야, 그이 와중에도 중간중간에 쉴수 있도록 나름대로 움막 같은 거를 천막 같은 걸 쳐놓고 잠깐 잠깐씩 식사도 하시고 쉬는 것 같아요. 비도 오고 파리도 날리고 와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분들 <목소리> 야 하필 비까지 와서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여기는 뭐 전쟁터예요 전쟁터 이야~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. 엄청나게 하필은 비까지 이렇게 와서 와~ 이거 와~ 위험하기도 하겠네요. 자~ 너무 바쁘게 일들을 하셔가지고 이비가 쏟아지는 와중에도 이 페트병을 따로 이렇게 골라내시고 계세요. 이게 돈이 되기 때문이죠? 이야 정말 생존이 뭔지 느끼게 해 주네요. 하루에 몇 번이나 싸바이디? 어. 하루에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한등차오 다른 차들도 다한 번씩이나 오고. 내가 뭐한은멋 <목소리> 아, 제가 자오능트아 마테사이. 쌍지앙 아. 그 공무원이시냐고 한 물어보세요. 아무튼 입에콩안 콩랏 맨버 아이. 어. 이 고또드. ส이าย냥ีเป็นหย 아나마이와 랑버 사바이디. 사바이디, 사바이디. 오. 카우버 오. 세포저 어디서 오셨는지? 에마사이마데 ส้ามบนไม่เ ah, oh, er ็สมรัเ็จบูแล้ว่คือจงีจเลนีงอรักซาเวตอักซาเวตจะมาถชนี่นมาปีปโดยอันเขาก็ท่ามในอันราคาอันกระตุกที่ว่าอันเก็บไปท้ายเนาะจะอันกิโลหนึ่งเขาได้ก่อนคันปาันปาน่งันปานตอทนเน

1kg에 팔0 0 팔백g 이분들도 회사예요. 파다이. 이는회사지 송소 회사. 하루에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시는? 지닝아이하 어.

폐기물 및뭐 재활용품들을 모으는 회사들이 여러 군데가 생겼어요. 원래 있었겠지만. 또 이렇게 쓰레기차가 또 들어오네요. 딱 꼬집어서 말할 순 없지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준 탐사였습니다. 그리고 세상은 다양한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것도 배웠고요. 좀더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야 될듯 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뿅!